옛날 어, 에디슨이 전기를 발명을 했습니다. 밑에 제자가 있다가 선생님, 선생님은 어떻게 해서 그냥 머리만 쓰면 새롭게 나옵니까? 발명이 천오백 가지예요. 에디슨이. 어떻게 선생님은 그렇게 그냥 뭐 생각만 하면 새로운 것이 매일같이 나옵니까? 저희들은 안 되는데. 그러니까 에디슨이 그랬답니다. 머리를 써라. 쉬운 말이죠. 우리 많이 했던 소리죠. 머리를 쓰라는 거예요. 저는 머리를 아무리 써도 안 되는데요. 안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보지를 못한다 그랬어요. <clears throat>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지혜를 갖고 있어요. 지혜를 있는데 볼 수 있는 사람과 볼 수 없는 사람이 차이예요. 근데 이것도 마치 에, 장인과 같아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지혜를 쓰는 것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야 돼요. 자비를 베푸는 것도 연습을 해야 되고 모두 다 연습하면 됩니다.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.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백 번이고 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. 다 되게 돼 있어요. 그러면서 에디슨이 또 한 가지 얘기합니다. 내가 지금까지 발명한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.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앞으로 내가 발명한 거에 몇 배, 몇 천 배, 몇 만 배 이상으로 발견해낼 것이다. 그 말이 무슨 소리입니까? 이 우주 허공 속에는 그렇게 발견해내고 발명해낼 일들이 수도 없이 많다 이 말이에요. 앞으로도 그렇습니다. 전기도 없는 것이 없던 것이 생긴 것이 아니라 원래 있는 겁니다. 다 있는 거예요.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았을 뿐이지 다 있는 것을 발견해냈다. 그것이 뭐냐? 바로 부처님 의강이라 그랬어요. 부처님 의실력으로 신통을 그렇게 보여진다 그랬어요. 그래서 어, 월인 천강 일체동이라 달이 딱 비치니까 강에 비친 달이 다 일체동이 다 똑같다 그랬어요. 똑같다는 게 뭡니까? 낙동강에 비친 달 다르고 한강에 비친 달 다르겠습니까? 똑같죠? 다 똑같아요. 우물마다 둔봉마다 그저 물만 있으면 그다 달이 비치는데 거기 비친 달은 다 똑같다.
한국 사람이 바라보는 부처님 다르고 미국 사람이 바라보는 부처님 다르냐? 다르지 않다. 똑같다. 그래서 우리는 항상 부처님, 간절하게 부처님을 찾되, 부처님을 모시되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. 나에게만 많이 주십시오. 그거 안 되겠죠? 욕심이죠. 어떻게 나에게만 줍니까? 저 사람도 해야죠. 나만 많이 주면 좋을 것 같지만은 절대 큰일 날 소리입니다. 만약 우리 동네 모든 사람들이 다 거지야. 아무것도 안 돼. 어? 그 사람은 일할 수도 없어. 손도 잘 놀릴 수 없어. 근데 나는 부자야. 손도 놀릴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. 그러면 그 동네 사람 네 혼자 다 벌어먹고 살려야 돼요. 알겠습니까? 큰일 날 일이죠. 나는 안 돼도 저 사람이 잘 돼야 저 사람들이 나를 돌볼 거 아닙니까? 부처님 설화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임금이 한 분 계신데 욕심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신통력도 있던가 봐요. 우리 성안에 사는 제 백성들 좀 미워 죽겠어. 너무 미워. 그래서 저놈들 전부 잘못되라. 이 우물물만 먹으면 전부 다 미치라 그랬어요. 그 백성이 우물물만 먹으니까 전부 그 성 안에 있는 사람이 다 미쳐버려요. 그러니까 한 사람 미치고 두 사람 미칠 때는 손뼉 치고 재미가 났는데, 아, 성 안에 사람이 전부 미쳐버리니까 큰일 났단 말이에요. 임금이 큰일 났어요. 감당이 안 돼. 그래서 지혜 있는 선인한테 갔습니다. 아, 우리 성 안의 모든 백성이 다 미쳐버렸으니 이거 어떻게 쓰면 좋겠어? 그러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괴롭습니까? 안 괴롭습니까? 내가 괴롭지. 저놈들이 다 미쳐가지고 칼 들고 낫 들고 전부 나한테 쫓아다니고 죽인다고 했었는데 임금인지도 모르고 다 죽일 수도 없고 큰일 났습니다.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. 무슨 방법이요? 이 임금이 미쳐버리고 온 백성이 성하면 됩니다. 그래서 그대로 했습니다. 임금 미쳐보니까 온 백성이 참 착한 사람이니까 아이고 우리 임금님께서 미치면 안 되는데 그냥 간을 그렇게 바치고 다니는 거예요. 결국 뭡니까? 내가 잘 되는 게 아니라 이웃이 잘 돼야 내가 대접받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남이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이치입니다.
저 하늘에 해가 뜨는데 부처님 법구경에 있는 말씀입니다. 해가 뜨면은 어디 곳, 어디부터 비추느냐? 높은 곳부터 비친다 그랬습니다. 왜 높은 곳부터 비치느냐? 누가 뭐 높아졌습니까? 스스로 높아져야 된다 그랬습니다. 히말라산이 높으니까 히말라산이 먼저 햇빛을 받겠죠. 그럼 어느 곳이 제일 햇빛을 안 받느냐? 깊은 골짜기는 햇빛을 받지 못한다. 깊기 때문에. 그래서 내가 먼저 기도하고 먼저 발심을 내고 먼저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해야 이 사람에게 지혜도 열리고 부처님을 가피를 입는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사지원명 재승사라 네 가지 지혜가 와 내한테 있는 지혜 뭐 네 가지라고 할 것이 지혜 하나가 원명해서 뚜렷이 밝으면은 지혜만 하나 딱 밝으면은 모든 성인과 똑같아진다 그랬어요. 내가 성인이 못 되는 이유는, 내가 부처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? 지혜가 없어 안 돼. 단지 여러분들 혹시 그럴 거예요. 여러분들 다 성인 되십시오. 그러면 에이, 이거 스님도 참 성인 될 사람 보고 성인 되라고 해야지. 난 틀렸어 그럴지도 몰라요. 왜 틀렸습니까? 지금부터라도 성인이 되면 됩니다. 성인이 되는 방법은 딱 한 가지뿐이에요. 성인처럼 하면은 성인 됩니다. 부처님 되는 길도 한 가지입니다. 부처님처럼 행을 하면은 부처님 됩니다. 관세음보살처럼 행하면 관세음보살이 되고, 문수보살처럼 행하면 문수보살이 되고, 아주 간단한 일인데 안 되는 이유가 뭐냐? 지혜가 없어서 그렇다. 모든 것은 지혜입니다.